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 금요일 굿모닝 뉴송 시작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원포인트, 오늘의 원포인트 말씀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어, 다른 사람에게서 선물을 받는다면 우리가 굉장히 고마운 마음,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 겁니다. 그런데 그 선물을 받았는데 그 누군가가 그 선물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준비해 왔다면 아마 우리의 고마운 마음은 더 극대화 될 거예요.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선물을 준비했다, 나를 생각해 왔다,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왔다, 또 나를 위해서 마음을 썼을 것이다, 뭐 이러한 사실이 느껴지면서 더욱더 고마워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신뢰하게 되고요. 아, 나와의 우정과 이 사랑이 앞으로도 변하지 않겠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들을 그리고 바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굳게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랑해 주시죠. 하지만 이것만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사랑하셨고 그 사랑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 그래서 금방 마음이 바뀌어져서 우리를 어, 안 사랑해 주시는 것, 이것이 아니라 너무 오래전부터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변하지 않으셨지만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 자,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라고 오늘 성경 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을 태초부터 선택하신 거죠. 태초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고요. 구원해 주셨고요. 보호해 주셨습니다. 영원히 함께 하실 계획이 태초부터 이어져 왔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런데 변하는 것은 누구죠? 바로 우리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변해요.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이 마지막 부분에 다다르고 있는데 교인들도 상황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고 또 혼란이 일어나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고 또 종말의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것이냐 못 받을 것이냐 이것에 대해서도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들에게 편지 쓰면서 흔들리지 말아라 라고 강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계획은요, 흔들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흔들리지 말고 우리도 미혹되지 말고 주님 안에서 올바르고 바르게 살아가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태초부터 구원해 주시기로 계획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바울이 너희 마음을 위로하고 선한 말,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고 오히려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붙들고 세, 어, 세상과 또 사회 속에서 위로받고 또 마음이 굳건해지기를 어, 원하는 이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고 태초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실 하나님의 마음을 믿고 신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은 흔들리지 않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러지 않습니다. 그 사랑 붙들고 우리가 위로 얻고 또 우리도 굳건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태초부터 우리를 건져 주셨고 선택해 주셨음을 믿고 그 사랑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금요 기도회에도 하나님 기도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함께 하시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맛보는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